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는 포스코홀딩스 들고 왔고요. 자, 포스코홀딩스가 드디어 오늘 이 200일 이평선을 돌파를 했습니다. 6%의 상승과 함께 수급이 실리면서 200일 이평선을 돌파를 했어요. 자, 포스코홀딩스는 그동안 지속적인 하락 추세였기 때문에 추세 반전을 확인을 했어야 되는데 그 추세 반전이 바로 이 장기 이평선 200일선을 돌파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그동안 여기서 조금 저항을 받다가 드디어 오늘 뚫어냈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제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자세한 소식 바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해 볼 테니까요. 우리 기분 좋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포스코홀딩스의 긴 추세를 보면은 지속적인 하락 추세였어요. 그러다가 중간에 한번 이평선을 돌파하려고 시도를 했다가 여기서 저항을 맞아버리니까 주가가 또 크게 빠져버렸습니다. 이번에도 사실 저항을 맞았다면 주가가 다시 한번 밀릴 그런 위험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뚫어낼 수 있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죠. 제가 그 이유로 든 게 바로 거래량이었습니다. 이번에는 거래량이 실려줬기 때문에 수급의 힘으로 여기를 뚫어낼 수 있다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그 거래량이 오늘 터져주면서 상승이 나왔다 보시면 됩니다. 자, 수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수급 완벽해요. 오늘 같은 경우도 외국인, 기관, 연기금까지 모두 다 매수가 들어와줬고요. 개인들의 매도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이 종목은 외국인과 기관, 연기금 같은 세력들이 매집을 해놓은 종목이다라고 볼 수 있고, 지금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포스코홀딩스의 차트 모양도 굉장히 좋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이 N자 상승 파동, 제 영상 보신 분들은 몇 번 제가 얘기를 했기 때문에 아실 거예요. 1차 상승이 나오고 그 다음에 되돌림 파동, 조정이 한번 나오고 그 다음에 2차 상승이 시작된다. 요게 전형적인 상승 패턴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 전형적인 이 상승 패턴으로 올라가는 중입니다. 1차 상승, 조정, 2차 상승, 다시 여기가 1차 상승, 조정, 그리고 2차 상승의 시작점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이제 상승 추세를 완전히 탔다라고 보면 됩니다. 수급, 차트, 거기다가 지금 재료까지 붙었죠. 어떤 소식이 있습니까? 지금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에 철강을 공급할 수도 있다는 소식이 나오고 있어요. 제가 지금 포스코홀딩스를 좋게 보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지금 포스코홀딩스의 상승이 나오고 수급이 들어오는 이유가 2차전지가 아니라 철강 관련해서 트럼프 수혜주로 올라오고 있다는 점이에요. 만약에 지금 2차전지로 올라온다 그러면은 이 종목은 떨어질 위험이 굉장히 높아요. 2차전지 산업이 아직 회복이 안 됐기 때문에 아직은 조금 위험하다 볼 수 있는데, 근데 지금은 2차전지가 아니라 트럼프 수혜주, 철강 관련주로 올라오기 때문에 수급이 들어와주고 상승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다음 주에 이 알래스카 LNG 사업이 본격적으로 논의가 되면서 철강 관세 면제가 될 수도 있어요. 우리나라가. 지금 던리비 알래스카 주지사가 다음 주에 우리나라를 방문하게 됩니다. 사실 지금 우리나라 정부 입장에서는 이 알래스카 LNG 프로젝트가 반갑지는 않아요. 국가적인 차원에서는 수익성이 전혀 없기 때문에 미국의 강요 때문에 참여하는 거지 국가한테는 이득이 없습니다. 하지만 기업들은 얘기가 다르죠. 기업들은 지금 미국에 진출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를 잡은 겁니다. 거기다가 지금 미국 정부 측에서 우리나라 정부를 설득하기 위해서 철강 관세 면제 카드를 줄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 기업들의 철강 관세를 면제해 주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포스코 홀딩스가 나중에 미국에다가 철강을 공급할 때 관세의 영향을 전혀 받지 않는 아주 좋은 혜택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이 종목은 트럼프 수혜주다. 트럼프의 정책 하나에, 트럼프의 관세 정책에 지금 전 세계 시장이 흔들리고 있는데 그 중에서 수혜를 볼 수 있는 기업이 바로 이런 포스코홀딩스, 이런 기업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 내보면 지금 주가 상승의 3요소, 차트, 수급, 재료 모든 걸 갖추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이 타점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평선을 뚫어냈기 때문에 지금 사도 돼요. 얘 지금부터 폭등 나올 수 있습니다. 완벽한 추세 반전을 이뤘다 보시면 되고, 이제부터 저랑 같이 끌고 가시면 됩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이 200일 이평선 바닥에서 수급 들어오면서 200일 이평선 돌파하는 종목들 굉장히 많이 잡아드렸죠. 자, 요런 거 한국항공우주 보세요. 얘도 지금 바닥에서 매집봉 수급 터지면서 이 200일 이평선을 돌파하고 급등이 나왔습니다. 제가 이런 거 놓치면 안 된다고 우리 정보방에다가 타점 잡아드렸죠. 2월 12일 날 53,800원 여기 꼭 잡으셔야 된다. 200일 이평선 돌파했기 때문에 상승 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필옵틱스 얘도 보시면은 이날 제가 아직도 기억이 나요. 12월 18일이었거든요. 여기에 매집봉, 매집이 들어와 주면서 이 200일 이평선을 넘어섰습니다. 그러면서 주가가 2배 넘게 상승이 나왔어요. 제가 이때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정보방에서 말씀드렸죠. 필옵틱스 타점 나왔습니다. 2만원에 잡으면 됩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결국에 5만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렇다면 포스코홀딩스는 어떤가? 당연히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언제 말씀드렸어요? 3월 12일 날 이거 바닥에서 수급 들어오는 거 보니까 이거 200일 이평선 넘기 시작하면은 폭등 나옵니다. 만약에 200일 이평선을 맞고 떨어지게 되면은 그때 우리 손절하면 됩니다라고 타점을 잡아드렸죠.
하지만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얘는 200일 이평선을 넘으면서 폭등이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정보방 꼭 들어와 계세요. 지금 이런 200일 이평선을 기준으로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을 제가 꾸준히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보면 제 노하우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지금 우리 정보방에서는 구독자분들한테 잡아드리고 있어요. 벌써 14,700명, 굉장히 많은 분들 들어오셔서 정보랑 타점 받아가고 계십니다. 여러분들도 투자에 도움받고 싶다, 앞으로의 흐름을 좀 잡아줬으면 좋겠다 하시는 분들 지금이라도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010-5017-9028 번호로 문자로 숫자 8, 문자 메시지에 숫자 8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100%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100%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런 데다가 문자 보내면은 자꾸 전화하고 그런다. 저희는 절대 전화 안 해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댓글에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런 텔레그램 방, 정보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방을 조작해서 사기를 치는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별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됩니다. 드래그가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나중에 글자를 수정하면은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돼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레인보우 로보틱즈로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 잘 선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절대 이런 거 조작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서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관련 뉴스라던가 시장 소식들, 관련된 자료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공부할 수 있는 소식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이 수익 내는 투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